뭐야? 뭔 소리냐 저거? 뭘 보낸 거야 이거? 아니 미친 새끼가 아니 뭐냐? 아니 뭔가에서 봤지. 내가 잘못 들었을 수 있으니까. 아니 별 다 있네 저거. 좀 이런 것 좀 보지 마라 이 새끼야. 그냥 니 혼자 상상 딸이나 쳐. 그냥 대가리 그냥 발로 차버리고 싶네. 그냥 아 그냥 아 그냥 대가리 그냥 사커킥 존나 때리고 싶네 씨. 어? 그냥 제발 니 혼자 상상으로 딸 쳐, 이 그냥 뭘 저걸 저런 것 좀 보지 마라 좀. 아. 아니 나 딴 건 줄 알았어. 나 이거 끄고 나서 내가 혹시 혹시 몰라서 한번 들어가서 봤거든? 야, 딴 거일 수도 있는데 앞부분만 들어서 뭐 그렇게 들릴 수 있겠다 해가지고 들어가서 봤더니 하...